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위대하신 주 그의 힘과 위엄을 기뻐하라. 주의 다스리심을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로 하여금 예배드릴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소멸되어가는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여 주시며 침륜에 빠져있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땅의 것을 버리고 하늘에 속한 신령한 것으로 덧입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온 땅이여 주를 찬양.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날마다 주의 기사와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온 땅에 위대하신 주,
하신 주
그의 힘과
그의 힘과 위엄을 기뻐하라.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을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날마다 주의 기사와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온 땅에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그의 힘과
그의 힘과 위엄을 기뻐하라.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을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날마다 주의 기사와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온 땅에 온 땅에
온 땅에 널리 알려졌네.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엘리야스의 향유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자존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자존의 하나님, 찬양하세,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찬양하세, 그는 여호와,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하늘을 보내어 그를 증거하셨네.
여호와 이레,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찬양하세, 그는 여호와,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17편은 시편에서 가장 짧은 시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세상을 향하여 여호와께 찬양을 돌릴 것을 권면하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너무나 크고 깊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 즉 유대인들만이 선택받고 구원받을 민족이요, 다른 이방인들은 비천하고 멸망받은 존재라고 생각하였던 이스라엘 선민 사상이 아닌, 오히려 열방나라와 민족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고 영원토록 찬양하게 하는 온 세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1절에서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모든 나라와 백성들로부터 찬양을 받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계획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 모든 나라와 너희 모든 백성이란 이 세상의 모든 나라와 민족들을 말하는 것으로 시편 기자는 세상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인정하고 찬양할 것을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에만 머무르지 않고 이스라엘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이 이스라엘만의 특권이 아닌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의 특권이자 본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말처럼 모든 나라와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 장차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따라 성취될 예언적인 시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선민의식을 초월한 구원에 관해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이방인의 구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명기 32장 43절에서 모세는 너희 열방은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고 하였고, 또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11장 10절에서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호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또 이사야서 49장 6절에서 그가 가라사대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오히려 경한 일이라. 내가 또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말씀하였고, 또 호세아서 2장 23절에서 호세아 선지자는 내가 나를 위하여 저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저희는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이방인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예언은 성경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편 117편이 의미하는 것처럼 모든 나라와 민족이 여호와를 찬양하며 송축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일이며, 지금도 이를 위하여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2절에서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인간의 존재와 근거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모든 인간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이유는 모든 나라와 백성들을 구원의 복음으로 부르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이 이방인에게 열린 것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이방의 죄인들에 대한 이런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노래한 이 시편을 우리는 영적인 찬양의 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모든 만민으로부터 영광의 찬양을 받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하나님은 그가 지으신 모든 것들로부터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며 이사야서 43장 21절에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찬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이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높이며 영광 돌리는 보배롭고 아름다운 향기로운 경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종으로서 모든 나라와 열방을 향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시편 22편 27절과 28절에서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이심이로다 라고 하였고, 이사야서 45장 22절에서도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을 열방의 구원의 통로로 삼으신 것처럼 오늘 우리 역시 살아계신 하나님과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구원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